야곱, 붙잡고 살던 사람, 하나님께 붙들리다. 야곱은 태어날 때부터 무엇인가를 붙잡던 사람이었습니다. 형 에서의 발뒤꿈치를 붙잡고 태어나 장자권을 붙잡고 아버지의 축복을 붙잡기 위해 사람들을 속였죠. 그 결과 그는 형을 피해 도망자처럼 살았고 외삼촌 라반에게서도 속임을 당하며 이십 년을 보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진짜 바꿔야 했던 건 환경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었습니다. 야곱의 인생이 변한 순간은 야곱강에서 하나님과 씨름한 밤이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않겠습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육 절. 그는 평생 복을 얻기 위해 사람들과 싸워왔지만 이제는 하나님과 씨름하며 진짜 복을 구합니다. 그리고 그는 다리를 절게 되었지만 하나님은 그에게 새로운 이름을 주십니다. 너는 이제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다. 그날 밤 야곱은 붙잡는 인생에서 하나님께 붙들린 인생으로 바뀐 것입니다. 야곱은 자신의 이름이 아닌 하나님의 주권 아래 새 삶을 살게 되었음을 보여주는 전환점이 됩니다. 야곱은 이후에도 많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아들 요셉이 죽은 줄 알고 오랜 시간 고통했고 삶의 마지막엔 애굽에서 타국인으로 눈을 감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죽기 전 요셉의 두 아들을 축복하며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은 실패하고 넘어지는 인생도 회복시키고 바꾸셔서 약속의 통로로 사용하십니다. 오늘도 묻습니다. 나는 무엇을 붙잡고 살아가고 있나요? 복은 내가 쟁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길 때 주어지는 은혜입니다. 구독을 누르시면 더 많은 은혜의 말씀을 보실 수 있습니다.